아침에 제주공항에 도착을 해서 어, 버스를 타고 어, 서귀포로 이동합니다. 오늘 날씨는 비는 안 오네요. 이곳이 이제 제주 패스포드를 구입할 수 있는 서귀포 시내에 있는 제주 별책 도록입니다. 아, 자, 이 건너편에는 이제 제주 올레 여행자 센터가 있고요. 자, 여기가 이제 제주 여행자 센터. 오늘 뭐 좀 비가 오는데, 뭐 또 비가 오는 또 제주를 걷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아, 감행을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한번 올레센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료 같은 걸 얻어가셨다 그래서. 야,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아무도 걷는 사람이 없어요. 아, 참. 야, 이렇게 이, 오다 보니까 그전에는 차, 렌트카 차를 이용해서 이동하다 보니까 이런 걸 못 봤는데, 아, 제주도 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네요. 네, 서귀포에서 이제 중문 방향 가다 보니까, 아, 좋습니다. 자, 차로 지나갈 때는 그냥 휙 지나갔던 곳인데, 아, 여기 또 서귀포 예술의 전당이라고 이런 것도 있네요. 아, 가당미술관, 어, 이런 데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아까 우리 우연히 서귀포 스타트업베이에서 우리 김봉순 대표 귀촌 창업가를 만났는데 우연히 만났네요. 아, 제주도 사는 건 알고 있었죠. 아, 오늘 호우주의보라 <laughs> 버스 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아, 제가 좀 한번 또 도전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, 아, 뭐 아직은 뭐 걸을만 하네요. 네. 자, 비가 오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가 계속 옵니다. 여기 이런 길은 좀 위험하는데요. 아, 차도가 따로, 아, 돌이 안 돼 있어서. 자, 계속 비는 오고, 차로를 몇 번 지나갔던 길인데, 아, 여기가 제주 서귀포기 어, 외돌개입니다. 외돌개. 아, 바다는 아주 그냥 파도가 거치네요. 비 오, 오늘 우중에도, 야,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야, 네. 이 우중에도 도전하시는 분들은 많네요. <laughs> 아이고, 저는 올레길을 가고.
가다 보면 자, 서귀포 요거 지나서 자, 제주 올레 칠 코스로 가는 분은 왼쪽으로 이 올레길이 이제 따로 있습니다. 아, 이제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. 칠 코스. 야, 비가 오는 와중에 아주 뭐, 아, 덥지 않게, 아, 운치 있게, 아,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제주 올레길을 이렇게 또 비가 오는 와중에 걷게 될 줄은. <laughs> 자, 이게 용띠의 어떤 숙명이랄까? 저희 용띠들 어렸을 때부터 소풍 갈 때, 초등학교 때죠. 비가 항상 오던데. 자, 이게 제주도에 아, 처음 도전하는 올레길인데 칠 코스. 아, 비가 오는 첫날 이렇게, 아, 걷고 있습니다. 아, 시원하고 좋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칠 코스, 예, 속글 유원지 쪽으로 이렇게 가네요. 아, 올레길 칠 코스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야, 제주도 올레길 비도 와서 그렇지만 왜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요? 예. 오히려 산티아고 가는 길이 그 유럽, 스페인, 포르투갈 뭐 이런 쪽이 더 사람이 많지 않을까. 아, 자, 올레길 칠 코스를 어, 비가 오는 와중에도 첫 아, 일정이다 보니까 좀 고생스럽더라도 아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동문까지 가야 되는 일정이기 때문에 도장 스탬프 찍고 어, 목적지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표시가 그 올레길 표시라고 그러나요? 자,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니까 처음으로 이제 해안 쪽 올레길을 가게 됩니다. 해안가 올레길. 야, 비만 안 왔으면 참 왔을 텐데 조심해야겠죠? 네, 해안 올레길. 자, 한번 볼까요? 해안 대륜동 해안 올레길. 이게 뭡니까? 뭐 보내지 못한 편지, 개인, 지고지순, 우정, 가족애, 그죠? 아, 이렇게 나름대로 스토리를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좀 더 알기 쉬웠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여기 보면 대륜 명소, 그래서 이제 올레 칠 코스 이렇게 쭉 편위치. 아, 제가 많이 왔네요. 아, 많이 왔어요. 칠 코스. 비가 오는 제주 올레길. 자, 아, 약간 공포감도 좀 있나요? 음. 야, 바다가 아주 너무 끝내줍니다. 자, 파도도 어, 제법 어, 바람 불고 그래서 우리 그 스타트업에서는 우리 여성 창업가 김홍신 대표가 아, 조심하라고 <laughs> 알려줘서 아, 좀 위험하면 아, 제가 아, 어, 가는 길을 또 뭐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직은 뭐, 뭐 나, 낮이고 아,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네요. 네. 칠 코스 둘레길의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바다와, 그죠? 이 바닷가의 어떤 길을, 아, 풍광을 보면서, 아, 아니, 아무 생각 안 나네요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자연이 어떤 만들어준 이 제주는, 아, 많은 사람들이 귀촌을 하죠. 좋네요. 자, 이제 여기 또 올레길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수봉로, 수봉로라고 해가지고 이런 게 둘레길이죠. 아까 차, 차로 이렇게 차도로 걷는 거는 좀 위험하고 또 비도 막 튀기고 좀 안 좋았는데, 오히려 이런 이 숲길이 아, 좋네요. 어, 자연을 느끼면서 갈 수 있고 또 파도 소리도 들으면서 아, 둘레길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아, 칠 번 둘레길 숲길을 또 통과를 하면 이렇게 아, 바다가 이렇게 나오는 약간 변화를 주는 둘레길이네요. 아, 이렇게 내려갑니다. 내려가서 다시 이제 아, 비가 오니까 이렇게 또 작은, 아, 폭포가 <laughs> 연출이 됩니다. 아, 올레길 걷는 내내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자, 원래 요 칠심터로 향하고 있는데 뭐 한 삼분의 이 정도, 한 이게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 여기 최영, 최영, 어, 장군 승전비가 있어요. 아, 여기 있네. 최영 장군 승전비. 자, 계속 비를 맞으며 걷고 있습니다. 여기 지나오는데 부침개랑 막걸리 <laughs> 먹고 있는데 나는 이걸 계속 먹고 있으니, 야, 갑자기 배고파지는데요. 그래도 중간에 포기할 순 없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칠 코스 아, 완주하고, 그리고 식사를 하고 뭐 숙소도 아, 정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쉽지 않은 코스죠. 인생이 뭐 쉬운 게 있습니까? 아, 아 여기 블랙홀 잘 보고 잘 옵니다. 차도 오는 좀 조심하고. 네, 법환항 쪽을 이제 지나서 그 칠 코스 올레 쉼터 어, 쪽을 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아, 또 난코스가 있네요. 이렇게 해안가 쪽으로 어, 내려가는 그런 또 코스가 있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아, 비가 많이 와갖고 또 이렇게 갑작스러운 폭포. 어이구, 어이, 튀겼다. 아유, 아유, 아야. 아, 오늘 둘 올레길 딱 파티 뻗네. 가족, 애들 해서 걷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보고. 아, 맞습니다. 칠 번 코스 중에 여기가 좀, 아, 난코스네, 난코스. 예, 그죠? 이렇게 해안가 바위를 쭉 타고, 예? 여기 이제 또 이렇게 숲으로 지나갑니다. 예. 아이고, 야. 숲. 아, 또 여기 이제 지나면 또 이렇게 바다가 나오고. 아, 이 칠 번 코스가 재밌네요. 해안, 에, 가 이렇게 또 해변가로 바위 틈을 타서, 아이고, 아, 완전히 등산, <laughs> 등산이 아니라, 네, 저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헤매지 않게끔.
이 코스가 가장, 가장 난 코스 같은데. 네. 그래서 아이고, 칠 번 코스, 네, 가장 난 코스입니다. 네. 바닷가에 이렇게 계속 올레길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, 아이고, 풍광은 좋습니다. 자, 보시죠. 아, 풍광은 좋죠. 아이, 비만 안 왔어도 좀 수월하실 텐데, 우산 들고 이 맥백 메고 또 카메라 들고, 야, 이거 이 제주 올레길 영상 찍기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하고 있네요, 제가. 아, 그나마 코로나 때, 아, 산을, 국립공원 산을, 그죠? 공룡능선서부터 대청봉, 뭐 한라산 등등등 다닌 덕분에 예, 허벅지 근육도 생기고, 아, 건강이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걸어야 됩니다. 걸어. 걷는 게 최고죠. 자, 이제 중간 스탬프를 찍는 곳이 있는데, 여기 이제 보니까 돌고래 하우스라고요. 아, 이렇게 캠핑, 캠핑이 또 잘 돼 있네요. 야, 제주도 참 이렇게 구석구석을 다니다 보니까, 아, 모르는 것도 많이, 아, 알게 되고, 스킨스쿠버 이런 것도 하는 것 같고, 아, 좋습니다. 여기가 서건도 바다 갈라짐 현상 이런 것도 있고. 자, 이 올레길은 어디까지 가야 돼? 중간 스탬프 찍으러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저기 표시가 돼 있네요. 아이고, 드디어 칠 쉼터, 그죠? 칠 쉼터. 원래 칠 쉼터. 아, 스탬프 찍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저 국립공원 <laughs> 같은 데 가도 스탬프 절대로 안 찍었는데, 야, 이거는 첫 도전이라 찍, 찍습니다, 제가. 야, 아, 참. 아, 십칠 점 육 킬로미터, 어, 코스 중에 한 십일 점 육 킬로미터, 어, 지금 온셈인데요. 이야, 칠 번 코스, 오, 센데요. 코스도 아름답고, 아, 코스도 아름답고, 아, 비만 안 오면 뭐 이거 참 좋은 코스인데, 아, 이렇게 우중에 혼자서, 아, 좋습니다.